반갑습니다. 애터미를 통해 인생의 드라마를 쓰고 있는 뉴스타마스터 주지현입니다. 저는 애터미를 만나기 전에도 정말 열심히 살았습니다. 중학교에서 아이들을 가르치는 과학교사로 근무하다가 첫째 아이를 출산하고 제가 이루고 싶었던 음악가와 대학의 강의를 목표로 석사와 박사 수료까지 했습니다. 그런데 현실은 녹록하지 않았습니다. 대학에서 전임 자리라도 얻으려면 외국의 스펙이 있어야 했고 설상가상으로 세 아이를 출산하면서 수많은 질병을 얻게 되었습니다. 그리하여 저는 현실에 안주하며 육아만을 전담하였습니다. 그러던 중에 지금의 스폰서님으로부터 헤모힘을 전달받게 되었고 많이 아파서 힘들었던 저의 생활에 도움이 되었습니다. 이 헤모힘의 호기심으로 세미나장으로 안내받게 되었으며 본사 세미나를 참석하게 되었습니다. 처음 참석한 본사 세미나에서 지금도 제 가슴을 설레게 하는 회장님의 강의를 듣게 되었습니다. 아이에게는 빚을 내서라도 투자하라. 조카 결혼식에는 1,000만 원의 신혼여행 경비를 주는 이모 고모가 되어라. 부모님께는 용돈이 아닌 생활비를 드려라. 정말 제가 살고 싶었던 삶이었습니다. 그리하여 저는 애터미 사업을 본격적으로 시작하게 되었고 정말 시스템 사업이라는 것을 인지하고는 초보 시절부터 관광버스까지 대절하여 파트너들을 세미나장에 이끌고 다니는 등 정말 쉬지 않고 열심히 했습니다. 물론 힘든 순간들도 있었습니다. 샤론로즈 마스터로 승급하기 바로 직전 둘째 아이의 갑작스런 사고로 자반신 부분 마비가 되기도 하였고 그로부터 6년간 세 번의 본부장 도전의 기회를 실패로 맛보았습니다. 너무 괴로웠고 힘들었고 그만두고 싶었던 순간들도 있었고 몸이 아파 병원에 입원하기도 했습니다. 그런데 너무나도 신기한 것은 수많은 소비자들이 이미 애터미 제품을 구매하면서 저에게 매출이 올라오고 있었고 저보다도 더 간절한 성공을 위하여 애터미에서 열심히 일하는 파트너 사장님들, 그리고 제가 아파 병원에 있을 때 어릴 때부터 세미나장에 함께한 우리 막둥이가 스케치북에 10억의 지게차를 그려 저에게 선물을 주는 것이었습니다. 그렇습니다. 이미 수많은 소비자, 파트너, 사랑하는 가족의 꿈이 저의 계보도에서 흘러가고 있었습니다.
실패했던 저의 시간들은 정말 강물이 모여서 바닷물이 흐르듯이 수많은 사람들이 모여서 그들을 품어내는 과정의 성공 과정을 겪어가야 하는데 그것을 경험하는 귀한 시간이었습니다. 일신우일신, 날마다 새롭게 변화하며 성장하는 애터미처럼 저도 더욱더 성장하여 정상으로 향하고 있습니다. 저의 성공을 간절히 바라며 늘 응원하며 함께해 주신 스폰서님들, 그리고 저보다도 더 간절한 꿈을 가지고 정말 최선을 다하여 열심히 일하는 파트너 사장님들, 그리고 형제라인 리더분들 정말로 감사합니다. 그리고 사랑하는 저희 집의 네 남자와 친정엄마 더없이 감사드립니다. 애터미에서 받은 수많은 복들을 정말 많은 사람들에게 나누어 주며 선한 부자로서의 삶을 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다음 목표인 로얄 마스터로 1년 후 승급하여 이 자리에서 여러분들에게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